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박윤창 코치입니다. 이제 시합이 디 일이고요. 내일 바로 시합인데요. 어, 제가 어제 이제 로딩 두 번째였고 어제 탄수화물 양을 한 사백칠십 그램 정도 섭취를 했습니다. 이틀 동안 한 칠백 그램, 그 다음에 사백칠십 그램 정도를 먹었는데 제가 로딩을 처음 시작한 날이 이제 육십구 점 삼이었는데 거의 근접한데 조금 더 낮은 수치로 어, 무게가 딱 떨어져서 밴딩 로딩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자, 몸 컨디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이제 식사를 할 텐데 오늘의 가장 큰 포인트는 염분을 아예 제하고 물을 오백 리터 정도만 먹을 거예요. 첫 번째 식사는 감자 한 사백 그램 정도에 어, 계란을 한 여섯 개 정도 먹을 예정입니다. 당이 없으면 진짜 맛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밖에서 이제 사 먹는 것들이 얼마나 당이 많고 나트륨이 많아서 우리 몸에 해로운지 또 알 수 있는 것 같고요. 요즘 치킨이 점점 달아진다는 거 아세요, 여러분? 그러니까 모든 음식들이 요즘 막 다 듬뿍듬뿍 크림도 많이, 설탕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혈당 스파이크를 되게 빨리 올리게 되고 우리 몸에 되게 안 좋은 영향들을 많이 미치거든요. 그래서 저도 시합 끝나고 나서는 좀 여러분들에게 좀 건강하게 먹는 그 음식 방법들을 많이 알려드리려고 해요. 저는 평소에 좀 요리를 좋아해서 이렇게 혼자 많이 만들어 먹는데 간을 거의 제가 원래도 하기 때문에 좀 건강하게 먹는 편이어서 시합 끝나고 나서는 좀 요리 컨텐츠 많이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건강하게 먹는 그런 음식들 많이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곱 시 십 분인데요. 이제 여덟 시까지 병원에 출근해야 돼서 남은 시간 동안 책을 좀 읽으려고 하는데 여기 제가 이제 되게 좋아하는 문구가 있어서 한번 읽어드릴게요. 나는 우리 인생에 대략 다섯 영역이 있다고 생각을 한다. 건강, 돈, 인간관계, 감정, 그리고 인생의 의미, 이렇게 다섯 가지이다. 이 다섯 가지는 모두 똑같이 중요하다. 어, 정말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건강만 하고 돈만 많고 뭐 인맥만 많고 어, 그런 거보다는 저도 항상 추구하는 게, 그러니까 몸만 좋은 건 어, 그냥 하나의 기본적인 요소고, 이제 건강만 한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여기서 얘기하는 것처럼 어느 정도 내가 어, 부가 있고 또 사람들과의 이런 관계도 되게 좋고요. 내 감정을 너무 기복 없이 잘 컨트롤하고, 그 다음에 내가 왜 살아가는가, 내가 이걸 왜 이렇게 하고 있는가, 왜, 예를 들면 뭐 제가 시합을 왜 준비하는가, 이런 거에 대한 항상 의미를 좀 많이 생각을 하려고 하고, 어, 그러니까 시합 자체도 사실 이번 시합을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매년 매년 준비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많이 부담 없이 평소에 관리를 잘 하고 건강을 잘 챙기다가 다이어트 기간을 한 저도 두 달 정도 지금 했거든요. 근데 벌써 체지방이 다 빠졌기 때문에 평상시에 체지방을 계속 좀 유지를 어느 정도 해야 좀 이게 다이어트를 길게 가져가지 않거든요. 작년에 저와 이제 비교를 해서 몸을 잘 유지하고 건강을 유지하고 있는지를 이제 테스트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그 등수에 뭐 이렇게 연연하는 것도 사실 처음에는 저도 좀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보다 더 한 단계 나아가서 시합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어, 생각해 보고 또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면 굉장히 보람있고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남은 시간 동안 좀 책을 읽다가 병원에 한번 출근해 보겠습니다. 저는 책을 읽다가 이렇게 좋은 문구가 있으면은 요거를 저장을 시켜서 인스타그램에 항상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인스타그램은 바로 여기 참고하시면 됩니다. 여덟. 너무 이쪽으로 벌리지 말고 최대한 가깝게 붙여서. 네. 그렇죠. 다시 앞으로. 자, 이제 병원 업무를 마치고 집에 왔고요. 홍두깨 이백 그램이랑 이제 흰쌀밥 이백 그램을 염분 없이 조리를 했고 두 번째 음식이고요. 이제 요거 먹고 나서 제 회원분이 오늘 시합이 있으셔가지고 상암 쪽에 한번 가려고 합니다. 자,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아, 자, 여러분 아까랑 똑같은 영상 아니고요. 이제 수업 잠깐 갔다가 지금 이제 세 시간 한 반 정도 지났는데 이제 세 번째 이제 식사를 할 거고요. 요거를 또 아까랑 똑같이 흰쌀밥이랑 이렇게 소고기를 준비를 했는데 회원분이 시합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 가서 서포트를 이제 도와주고 와야 되고요. 돌아와서 한 단백질 이백 그램 정도 먹으면 오늘 끝나고 이제 물은 한 요 정도 남았어요. 그래서 이거 오백 밀리리터 채워가지고 지금 뭐 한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먹은 것 같은데 요거 오늘 한 열두 시까지 어, 계속 나눠서 마실 거고, 내일 시합이 두, 두 시 반 정도니까 한 열두 시간에서 열네 시간 전에만 이제 물을 아예 끊으면 되기 때문에 오늘 한 열두 시까지는 계속 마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빨리 한번 먹어볼게요. 음, 평소에도 많이 먹는 거라서 또, 또 질리진 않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시합 서포트를 하러 출발을 해볼 건데요. 시합을 오늘 나가시는 회원님은 한 칠 개월 정도 원래 다이어트를 했어야 되는데 한 사 개월 정도 다이어트를 하고 시합에 나가시는 거세요. 처음부터 첫 시합인데 너무 긴 시간을 이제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은 몸의 컨디션이 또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첫 시합이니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그 다음 시합부터는 이제 좀 더 낮은 체지방에서 시작을 하게 되면 훨씬 더 쉽게 시합을 준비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시합은 한 아무리 길게 준비해도 한 네 달 이상 다이어트 하는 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체지방을 이제 다 못 뺀 상태긴 하지만 도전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제 멋있고 되게 리스펙합니다. 우리 회원님 열심히 잘 도와드리고 갔다 와서는 저도 이제 푹 쉬고 내일 시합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합이 조금 delay가 돼서 저도 내일 시합이니까 일단 편하게 누워가지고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제 옆에 있는 분이 어, 제 구독자분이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오늘 그 어디 뭐 어떤 거 하세요?
피지크 주니어 나가
주니어. 와, 지금 몇 년 정도?
공이 년생.
와, 공이 년생. 굉장히 지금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이따가 한번 어, 무대 제가 열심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세 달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고생했어요, 진짜.
아, 덕,
아, 진짜 세 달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아, 저 덕분에 제가 이렇게 대회를 나올 수 있을 줄 몰랐는데 진짜 체지방 진짜 많이 제거해서 이렇게 왔는데 다음은 지금 십이 킬로그램 뺐습니다.
네. <laughs> 아, 지금 몇, 몇 킬로 뺐죠? 저희가? 십일 킬로 체지방만.
예, 체지방만 빠졌습니다.
어, 근육량 오히려 좀 더 오르고.
예,
그래서 원래 저희가 그 한 일곱 달을 뺐었어야 됐는데 사실 일곱 달 너무 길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체지방이 원래 좀 이렇게 많은 상태에서 시작을 하면 안 되는데 이제 좀 많은 상태에서 시작을 해서, 그러니까 이걸 뭐 준비할까 말까 하다가 어, 그래도 우리가 도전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의미가 있어서 이제 세 달 동안 되게 빡세게 다이어트를 하고 이렇게 시합에 나왔는데 또 무대에서 너무 제가 알려줬던 거 잘 표현해줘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좋은 인연 만들어서 너무너무 진짜 감사합니다.
맞아요. 아, 너무, 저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어깨도 좀 아프고 이렇게 부상인 상태에서 왔었는데 이제 같이 또 운동 안전하게 배우면서 이제 통증도 없고 이제 다음 시합도 준비할 때 훨씬 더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맞아요. 몸이 많이 안 좋았어요. 맞아요. 아, 이제 진짜 운동하면서 운동 방식도 많이 바꾸면서 부상 없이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어서 저 또한 이게 뭐 수행 능력도 많이 늘어났고 이렇게 체지방 잘 제거해서 대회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예. 아, 그, 그렇죠. 맞아. 일단 안 다치고 이거를 끝까지 완주했다라는 게 되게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너무 감사했습니다, 진짜.
네. 네, 그래서 에스더블유티 이십 아주 괜찮죠?
아, 너무 좋았습니다.
아, 네, 네, 네.
최고, 최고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강추.
네, 우리 화영님에게도 한번 큰 박수 응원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진짜 체지방을 세 달 동안 이게 십이 킬로그램 빼는 게 정말 엄청나게 힘든 작업인데 진짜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셔. 와. 자, 이제 저는 집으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 오늘 식단인데 이제 소고기 한 이백 그램입니다. 그럼 오늘 총 먹은 탄수화물량이 한 이백십 그램, 단백질이 한 이백십 그램 정도 되고요. 어, 이제 이게 마지막 식사고 이제 요거 먹고 나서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되거든요. 일찍 일어나서 메이크업도 하고 또 헤어도 하러 가야 되니까 그 모습까지 한번 담아 볼게요. 이제 내일 드디어 디데이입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